와. 와.
And you see when we finish, we press it and we seal it by glue. It's never shake and never move.
Iar după ce le termină de făcut, ele presează foarte tare și pun un fel de lipit sus.
And even the glass break, you end up with a stone like this one.
Și dacă spargi geamul, sticla aceea rămâne ca un fel de piatră.
Because it's
사람들이 엄청 많습니다. 와.
그러니까 겨울이 우긴데요. 그러면서 지반이 약해지는 상태에서 눈의 무게를 눌리니까 이 나무가 숨어요. 회복이 안 되고 점점 시간이 그 느보산을 칭하는 이름들이 여러 개예요. 여러분 성경 읽다 보면 아바림산이라고 들어봤을 거예요. 그 다음에 느보산이라고도 합니다. 아바림산은 쉽게 얘기하면 그 여리고 쪽에서 요르단 쪽을 바라봤을 때 산맥 전체, 예? 예, 뭐 태백산이 있잖아요. 근데 태백산맥이 있지 않습니까? 이런 식으로 태백산맥에 그 다음에 느보산 하면은 태백산, 그 다음에 하나가 더 있어요. 비스가산, 산 꼭대기라는 겁니다. 왜 이제 대천봉 있잖아요. 설악산에 대천봉 가장 높은, 그 다음에 천왕봉, 이런 봉우리 꼭지점을 갖다가 비스가산이라고 얘기합니다. 여기서는 이제 그 무슬림들은 자발 무사라고도 얘기해요. 모세의 산이라고도 얘기합니다. 근데 이제 우리는 그 성경에 따라서 비스가산 아니면 그 느보산 이렇게 부릅니다. 해발 810 정도 되고요. 그런데 여리고가 마이너스 400이에요. 해발. 잠수함을 타고 한참 내려갑니다. 네, 근데 여러분 안 죽고 살아있어요. 이게 요르단에서 맛보는 해저 탐험입니다. 그래서 이게 1200m의 높은 고지예요. 여리고 쪽에서 봤을 때는. 여러분에게 느보산을 여리고 쪽에서 올라갑시다, 걸어서 갑시다, 이거는 날 죽이시오, 이제 이런 표현이고요. 걱정하지 마세요. 느보산 간다 그러니까 또 걸어요, <laughs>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어제 고생하셨죠. 저도 자고 일어나니까 발목이 약간 우리하더라고요. 그래서 어제 좀 걸었구나. 근데 평지를 걷는 거하고 그 모래 위를 걷는 거하고는 전혀 달라요. 그래서 어제 우리가 사실 고난의 행군이었습니다. 예, 넘어지시고 다리도 붓고 참 안타까운 일이 있었는데, 예, 성지순례하고 맞바꿔야죠. 뭐 어떻게 하겠어요. 돈 내고 왔는데 본전 생각해서라도 계속 다녀야죠. <clears throat> 그래서 느보산을 보게 되고요. 여러분, 느보산을 누가 올랐어요? 모세가 올랐죠. 근데 성경 민수기에 느보산을 올라간 사람이 또 있어요. 아주 여러 번 나옵니다. 누가 올라갔을까요?
여호수.
더 힌트를 드리면 느보산에다 제단을 차려놓고 기도를 했던 사람이 있어요.
아.
유대인이 아닙니다. 와, <laughs> 어떡하나. 좀 더 설명을 드리면 예언자입니다. 민수기에서 나오는 이방인의 예언자. 아, 예, 손을 들어야 되는데 어느 분이, 예, 발람, 발람, 발람. <laughs> 여기 있습니다. <laughs> 예, 발람이 올라갑니다. 그 모압왕 발락의 부탁을 받고 발람이 올라가서 그 모압 평야에 진을 치고 있는 유대인들을 바라보고 저주하라 그러죠. 그래서 당나귀가 말을 하게 되는 아주 있을 수 없는 일이 일어나는 그런 사건이 벌어지는데, 역시 그 발람 선지자입니다. 근데 발람 선지자를 메소포타미아의 선지자라고 얘기해요.
메소포타미아가 어디예요? 그 유프라테스와 티그리스 사이의 지역이 메소포타미아입니다. 우리 주석 성경에도 주석에 보면은 메소포타미아.